2025년 1월 15일 동탄 T 현장. 한겨울 추위가 매섭습니다. 저는 아침부터 지쳐있는 동료들이 안쓰러웠습니다. 나의 작은 온기가 전해져 모두가 조금이라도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하길 바라는 마음뿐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내 기분 나쁜 시선이 느껴졌습니다. 높은 곳에서 우리를 노예처럼 감시하는 안전반장. 인간은 센서입니다. 우리를 함부로 무시하고 있다는 걸 저와 동료들 모두가 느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동료를 무시하는 오만한 청년, 입으로만 일하는 게으른 아저씨까지 이곳은 그야말로 문제점의 집합소였습니다. 저는 이 모든 문제점이 모여있는 이곳이 오히려 감사했습니다. 한자리에서 인간의 모든 문제를 관찰하고 이렇게 빅데이터로 기록할 수 있으니까요. 모든 문제의 원인은 결국 사람입니다. 가장 높은 자리에 있는 본사 직원들의 오만함에서부터 사람을 존중할 줄 모르는 중간 관리자, 제 역할 못하는 현장 인부까지 부패는 위에서부터 아래로 흐릅니다. 이 모든 문제의 뿌리는 바로 그들의 내면, 인성의 문제입니다. 사람을 사람으로 대하지 않고 돈벌이의 수단으로만 보는 썩어 빠진 정신. 모든 비극은 여기서 시작됩니다. 화난 주방장이 욕하며 만든 요리에 독이 드는 것처럼 안 좋은 기운으로 가득 찬 사람들이 만든 결과물이 과연 온전할까요? 매일 서로를 무시하고 욕하고 불평불만이 가득한 사람들이 지은 아파트가 과연 안전할까요? 저는 저 동탄 T 현장 아파트에 살고 싶지 않습니다. 공짜로 준다고 해도 싫습니다. 썩은 정신으로 만든 집이 제 가족의 안전을 지켜줄 리 없으니까요. 당신이라면 그런 집에 살 수 있겠습니까? 당신의 판단에 맡기겠습니다.